안녕하세요. 이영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증여를 통한 투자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전화 오는 것 중에서 하나가 어, 어떻게 하면은 재투자를 할 수 있는지, 재테크를 할 수 있느냐에 대한 방법론을 물어보는 분이 계시고요. 어떤 분은 어, 어디를 찍어달라라는 분이 계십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이 어, 보면 명의가 없어요. 명의가. 아, 자금은 있는데 명의가 없어요. 그 또 명의가 있는 분은 명의를 굉장히 쉽게 사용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현 정부 규제 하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명의고요. 또 하나는 자금입니다. 어, 일가구 일주택자나 무주택자인 분들은 지금 굉장히 유리하죠. 어, 그런 명의를 사용할 줄 알아야 되고 제대로 사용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그걸 받침할 수 있는 어, 자금이 있어야 됩니다. 어, 일가구 일주택이거나 무주택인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시는 것 가운데 자금은 없는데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있는데 참 답답합니다. 분양 안 됩니다. 분양이 된다 하더라도 어, 뭐가 문제가 되냐면 자금이 되질 않지 않습니까? 또 하나는 뭐냐면 내년 이월 달부터 지금 시행하고 있는 이 실입주를 해야 되는 문제가 발생을 해요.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남아있는 시간은 어, 내년 이월 전까지 분양받는 거에 대해서 이제 해당이 되는 거죠. 자, 증여에 의한 투자 방법은 여러분들이 이제 다주택자나 여러 가지 명의가 있으신 분들이나 명의가 또 없는 분들, 아니면 또 자녀를 둔 분들을 위해서 어, 증여 방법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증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가 뭐냐면 스무 살 넘어가고 했을 때 증여세에 대한 얘기죠. 증여세는 이제 국세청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증여공제 재산해서 직계 존속인 경우에는 오천만 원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것저것 빼고 나면 한 삼천만 원 정도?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한 오천 원 해도 그렇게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어, 그리고 거기에 이제 증여, 무상증여가 있고 유상증여가 있죠. 증여세를 보시면 유상증여 같은 경우는 밑에 세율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자세한 부분은 세무사하고 상담하는 걸 권하고요. 또 국세청에 물어봐도 자세하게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세무사하고 상담하기 뭐하면 국세청에 가서 내가 이렇게 하려고 한다 그렇게 물어보면 되는데 그걸 안 물어보고 빙빙 돌려요. 거기 가서 생, 상담하면 뭐 나한테 기록이 남는 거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절대 안 그렇습니다. 그냥 가서 상담을 하시고 전화 상담하시고 아니면 가서 애지간하면 세무서를 가서 어, 세무사를 찾지 마시고 세무소를 찾아가서 어, 상담하시는 것도 저는 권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지금은 증여로 인한 투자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 투자를 할 때 두 가지, 몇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금액대별, 그러니까 삼억이냐, 육억이냐, 구억이냐, 십이억이냐, 십오억이냐 대한 금액대별 투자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어떤 방법으로 할 거냐, 또 재개발 재건축을 할 거냐, 아니면은 갭투자 형식으로 할 거냐. 저는 이제 일반적인 거로는 삼억 이하의 물건에 재건축이 가능한 지역이 가장 유리하다고 봅니다. 재건축 지역에, 재건축 가능한 지역이죠. 재건축 가능한 지역이 삼억, 삼억 이하. 그럼 물론 이제 삼십 년 넘어야 되고 재건축 연한이 넘어야 되고 아직 시작 안 한 젊은 친구들이니까 아직 시작 안 한데 들어가도 큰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데들을 여러분들이 찾으시거나 아니면은 상의하시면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서울 수도권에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 지역을 어떻게 찾느냐? 우선은 개발 호재가, 주변에 의한 개발 호재가 있어야 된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려요. 주변에 의한 교통호재 아니면 대단지 개발 호-, 뭐 계획이나 이런 게 있어야 되고요. 또 하나는 그 단지가 변해야 돼요. 주변이 변해 있거나 그 단지가 변해야 된다는 얘기죠. 두 가지 요소를 갖추면 증여로 인한 투자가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육억 이하 정도면 육억 정도를 생각하거나 구억을 생각한다면 서울로 들어와야 됩니다. 무조건. 어, 조건 따지지 말고 증여를 할 때 서울로 들어와서 무조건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삼억은 서울 갖고는 어렵죠. 삼억 이하 물건을 한다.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해서 삼억 이하를 한다는 거는 증여세 오천만 원의 순수증여, 어, 한 삼천에서 오천 정도를 생각하는 건데요. 일억 미만을 얘기하는 거고 육억짜리 정도는 이, 삼억 정도를, 어, 증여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구억 정도라는 거는 삼억 이상을 증여한다라는 얘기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증여를 하는 방법이나 이런 거는 이제 각 세무서와 세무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보시고 그 금액대별로 투자하는 방법은 삼억대는 서울 수도권 지역에 재건축 가능한, 지금 현재는 안 되고 있지만 재건축을 했을 때 되는 가능한 지역, 우선 삼십 년이 넘어야 될 거고요. 재건축 연한이니까 용적률은 백오십에서 백칠십 이하인 거가 좋습니다. 이하인 게. 어, 이백이십 퍼센트 가서 이백삼십 퍼센트 가서 이백십 퍼센트 가서 하는 것보다는 수익률이 좀 괜찮은 지역을 고르는 게 좋고요. 자, 재개발 지역은 그렇습니다. 재개발 지역은 여러분들이, 어, 인천 지역에 있는 거를 가지고서 우리가 뭐 재개발 거를 가지고서, 어, 증여를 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솔직하게 그렇게 하는 건 반대입니다. 조금 돈을 들여서 차라리 아파트 쪽을 가는 걸 유리하게 보는 거죠. 재개발 쪽은 롱타임이 길어지거든요.
재건축도 물론 길어지지만 그 사이에 사용 수익이 가능한 거고, 그리고 수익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재개발 쪽은 여러분들이 가실 때에는 철저하게 따져서 증여를 하시는, 그리고 그것도 재개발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억 과표 기준, 그러니까 과세 표준 기준으로 했을 때 일억 이하냐 일억 오천 이하냐 이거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과세 표준 금액과 그 다음에 실투자 금액 이런 것들이 달라지죠. 자, 이제 불법 증여나 이런 거는 지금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정확하게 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 가운데 하나가 부동산 거래원이라는 거가 이제 내년부터 정식적으로 출범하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제일 먼저 손을 대는 것들이 고가주택이나 증여에 대한 걸 손을 댈 겁니다. 내년에 그렇다는 얘기죠. 그러면 올해 증여를 어, 시작하시는 것, 소형으로 시작하시는 걸 권하고, 그거 할 때마다 정확하게 하는 걸 제가 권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증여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증여액에 따라서 투자하는 방법도 달라집니다. 아, 꼭 그거를 어, 뭐 재개발이나 재건축이나 갭이나 이런 걸로 해서 할 건 아니, 뭐 그 외 방법도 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기왕이면은 어, 개발 가능한 좀 롱 타임 투자하는 방식을 저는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증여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나눠봤는데요. 증여에 대한 거 가장 기본적인 거, 지금은 증여로 투자할 시대다라는 거고요. 명의가 중요하다. 그리고 자금을 어떤 식으로 할 건지에 대한 거 일억 미만으로 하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일억 미만으로 했을 때 수도권 지역 내에 재건축 가능 지역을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조금 롱 타임으로 가져가서 증여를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거, 부동산 거래원이 나왔을 때 조사에 걸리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신고를 한 후에 거래를 하시는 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